못하지, 경기 중이라. 경기 중이라 못하지. 끝나고 할게, 끝나고. Nice, good 마무리. Good play, good play. 네, 하프에서 진행할게요. Good. 안 남. Good.
오케이.
Nice touch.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자, 좋아요. 자신있게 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자, 자신있게 하세요. 어이, 끝까지, 끝까지. Nice turn.
우와!
어이구.
Sorry, sorry, sorry. 핸들이요.
자, kick in 하겠습니다. 자, 아웃되면은 골키퍼 교대합니다.
내가 사이드. 내가 사이드.
Nice. 자, 마무리되고 기대할게요. 마무리되고. 자, 코너. 마무리. Nice. 자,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 플레이.
까비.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까비. 자, 괜찮아, 괜찮아요. 까비.
아,
아, 수비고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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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까비. 나이스 컨트롤.
나이스 나이스. 내가 앞에.
우와. <laughs>
아, 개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내가 가운데, 내가 가운데. 사이드 한 명, 사이드 한 명 끝까지. 오케이, nice. Nice.
자, 마무리되면은 골키퍼 교대합니다. 나이, 나이스. 자, 골키퍼 교대하고 갈게요. 다음 번호. 나이스 마무리. Good play, good play.
한번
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자, kick-in 하겠습니다.
에이. 아, 깝다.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오, 나이스. 아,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아, 좋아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마무리. 플레이. 자, 따라갈 수 있습니다. Good 패스. 나이스 패스.
괜찮아, 괜찮아. 내가 뭔지.
자, 패스 확실하게 확실하게. Nice turn.
오케이.
오, 나이스. 아이, man over, man over. Good play, good play. 자, 다시 동점입니다. 아닙니다. 하나 하나 더. Blue 하나 더.
갈 때 같이, 갈 때 같이.
컨트롤. 어이구, 어이구. 자, 3대1. 와, 아깝다. 까비. 자, 마무리되면은 골키퍼 마지막 교대합니다. 자, 골키퍼 마지막 교대할게요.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골키퍼 마지막 교대입니다. 마지막 교대. 플레이하겠습니다. 진행. 오. 자, 피치에서 바로바로 교대해주세요. 바로바로 진행합니다. 어이구. 우와, 이 까비.
내가 뒤에, 내가 뒤에, 내가 뒤에.
자, 까비.
자, 좀 더 쉽게 가도 됩니다.
네.
자, 잠시만요. 자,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자, 천천히 하세요. 시간 많이 있습니다. 자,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자, 좋습니다. 사과만 잘해주시면 오해 없습니다. 네. 한번 쭉 빼고 진행할게요. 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사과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이, 매너고, 매너고.
내가 가운데.
아, 뭐야, 우리 편이야? 자, 1분 나왔습니다. 1분.
내가 오른쪽 뒤에. 오케이, 앞에서 앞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잘 뺐다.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오, 까비. 자, 라스트입니다. 라스트. 자, 사이드 올려주세요, 같이. Good 패스.
마무리해, 마무리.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자, 여기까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자, 쿼터.